안녕하세요, 담연입니다. 오늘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번 시즌 가장 좋은 빌드 중 하나인 활 아마존 빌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전에 20 divine으로 4단계 우버보스 원콤을 비롯하여 복제된 영토 4단계까지 클리어가 가능한 활마존 빌드에 대해 소개드린 적이 있는데, 해당 빌드에서 자본을 조금 더 추가하여 업그레이드한 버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빠른 이동속도와 시원한 클리어력, 높은 보스 딜량은 물론 CI와 회피를 동시에 사용해서 탱킹력 또한 훌륭하고 CC기에도 완전히 면역인 현재로서는 단점이 거의 없는 빌드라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활 매물 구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이 부분만 해결하면 저자본으로도 성능이 준수하고 투자할수록 고점이 말도 안 되게 높아지기에 헌트리스 캐릭이 있다면 한번 해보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빌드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먼저 갑자기 활의 인기가 많아진 이유는 화살 개수를 올려주는 룬과 원소 개인을 쉽게 얻을 수 있는 룬이 이번에 새롭게 추가되었고, 헤드헌터의 빼앗은 버프 지속시간이 60초로 늘어났는데 이러한 점들이 활 빌드와 매우 잘 맞기 때문입니다. 특히 원소 개인을 얻게 해주는 룬 같은 경우 모든 개인 효과를 냉기 개인으로 바꿔주는 혹독 보조gem과 천둥의 전령을 같이 사용하면 아이템에서 냉기 피해를 한 개도 안 챙겨도 손쉽게 적을 동결시킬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맵핑 GOAT 스킬 중 하나인 얼음의 전령을 별도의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거기다가 고변산으로 데미지를 올려주는 삼위일체 버프까지 킬 수 있고요. 여기에 새롭게 추가된 신규 화살통까지 더하면 말도 안 되는 매핑력을 보여주게 됩니다. 보스전은 기존처럼 피뢰침으로 진행하는데 피뢰침 한 개당 8번 연쇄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20개까지 깔 수 있어요. 그래서 총 160번 연쇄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21렙 기준으로 100%의 개수를 가지고 있어서 160번 연쇄가 된다고 하면 16,000%의 말도 안 되는 개수로 보스를 굉장히 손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종의 버그인데 로아 탈 것을 탄 다음에 카오스 면역, 일명 CI를 같이 사용하고 에너지 보호막에 땡퍼센트와 동일한 기절 한계치 획득 노드를 찍으면 로아에서 낙마를 절대 안하는 버그가 있습니다. 이번 패치로 안 고쳐졌더라고요. 그래서 뭐 도로신부나 이런 거를 안 껴도 기절도 안 걸리고 낙마도 안 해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해주시면 좋고, 이어서 자세한 스킬 세팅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먼저 정신력은 230을 챙기면 되는데 퀘스트를 모두 깨고 100을 얻고 우두머리 투구로 100, 그리고 목걸이로 30 이상 이렇게 챙겨주시면 됩니다. 정신력은 로아 탈 것으로 60, 삼위일체로 100, 천둥의 전령으로 30, 얼음의 전령으로 30, 그리고 정밀한 보조gem으로 10 이렇게 230을 사용하고, 만약에 목걸이에서 정신력을 45 이상 챙기셨으면 여기에 있는 약초학 보조gem까지 사용해주시면 이제 영원한 젊음 패시브랑 연계해서 에너지 쉴드를 더 빨리 채울 수 있습니다. 다른 스킬 보조gem도 말씀드리면 우선 번개화살에는 무도의 속도, 매복, 소환수 맹약, 원시적인 병기, 신중 이렇게 공속이랑 딜 올라가는 보조gem을 넣어주고, 요 소환수 맹약 같은 경우는 CI를 쓰기 때문에 소환수 로아의 피가 1씩밖에 안 줄어듭니다. 그래서 무한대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피뢰침에는 효과 집중, 무리, 원소 집중, 근접 전투, 맹점 공략 이렇게 사용합니다. 이 맹점 공략은 실명이 있어야 되는데 실명은 이제 다른 번개 화살에 실명을 넣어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건 이제 조금 이따가 운영 방법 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회오리 사격에 과잉이랑 경로의 샘, 마나의 샘, 로아 탈 것에 충성심, 소환수 숙련, 원소의 군단, 육탄 방어, 마지막 헐떡임 이렇게 쓰고 있는데 뭐 솔직히 오소켓을 뚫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삼위일체에 화염 숙련, 번개 숙련, 냉기 숙련, 그리고 이제 20렙짜리 스킬gem을 사용하시면 원소 피해 증폭이 7%가 됩니다. 저희는 2원소를 쓰기 때문에 200까지 채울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42% 고변산으로 데미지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정밀함도 넣어주고 정신력 남으면 약초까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버그가 있어가지고 정신력 소모하는 gem 넣은 다음에 이거 한번 껐다가 켜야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천둥의 전령이 제일 중요한데 이거는 반드시 완전히 똑같이 해주셔야 얼음의 전령이 터집니다. 천둥의 전령에 냉기주입으로 냉기 피해 좀 올려주고 혹독으로 개인 얻는 거 전부 다 냉기 개인으로 바꿔주고요. 거기에 빙하 작용으로 동결 축적 올려주고 얼음 세기로 이제 추가 냉기 피해 얻고 냉기 관통까지 넣어가지고 원소 저항 맵에서도 얼전을 터트릴 수 있게 그렇게 했습니다. 얼음의 전령에는 자극이랑 강해진 효과, 내뻗기, 살을 내는 서리, 원거리 사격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이제 번개 화살을 한 개 더 쓰는데 요거는 보스전 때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번개 노출 걸어서 피뢰침 데미지 많이 나오게 해주고 실명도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 감전 확률 올려주고 과충전으로 감전 강도 올려줍니다. 이거 원래는 과충전 쓰면 나한테도 감전이 걸리거든요. 근데 이제 동정이랑 같이 쓰면 나한테는 감전이 안 걸리게 돼가지고 동정도 넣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도성은 이거를 쓰려면 이제 로아에서 내려야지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평소에는 안 쓰고 아틀라스 보스 잡을 때만 이렇게 내려가지고 전도성 쓰고 다시 탑승하시면 됩니다. 보조gem은 보조된 저주, 저주받은 지대, 지속성, 의식의 저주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운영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매핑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생증폭의 환영 강도 150% 맵이고요. 사실 매핑할 때는 그렇게 특별한 게 없습니다. 그냥 이제 로아에 탄 다음에 번개화살만 계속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럴 경우가 아마 거의 없겠지만 이제 혹시라도 좀 안 죽는 몹이 있으면 이제 걔한테만 피뢰침을 써주시면 더 빨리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스펙이 엄청나게 안 좋으신 게 아니면 아마 안 죽는 몹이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지금 환영 강도 150에 생증폭 몹인데도 이렇게 순식간에 죽기 때문에 아마도 피뢰침을 쓸 일은 많지는 않으실 겁니다.
이렇게 쭉 잡아주고, 만약에 하다가 체력이 달면 이제 그때 이 물약을 먹어서 에너지 쉴드를 채워주시면 되고, 이게 지금은 mana가 안 모자란데 막 몹이 없으면 mana가 모자랄 수도 있습니다. 이제 그럴 때는 마나 플라스크를 먹어서 mana를 채워주시면 됩니다. 사실 뭐 별거 없어요. 그냥 계속 우클릭하면서 쭉 다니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몹이 없으면 처치 mana가 없어가지고 mana가 모자르는데 이때만 mana 드셔주시고, 이제 보스전이 중요합니다. 피해침 깔아놓고 이제 회오리 사격 한번 쓰고 얘한테 번개화살 두 번째 거 쓰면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예, 작아가지고 피뢰침이 많이 안 맞았는데 아마 좀 덩치가 크면은 잘 잡힐 거예요. 매핑은 이제 이렇고, 그리고 이제 아틀라스 보스 잡는 거 말씀드리면 일단 스킬은 따로 swap하실 게 없고 이것만 2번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저렴한 화살통 하나 구해주시면 좋은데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신규 화살통이 보스 딜은 좀 낮습니다. 물론 이제 스펙이 높으면 그냥 이걸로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스펙이 좀 애매하신 분들은 화살통 싼 거 하나 구하셔가지고 이렇게 2번에 놓아두시면 swap했을 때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추천드리는 화살통은 본능적인 화살통 아니면 기민한 화살통에다가 활스킬로 주는 피해, 투사체 속도, 그 다음에 뭐 플랫 데미지, 치확 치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이제 이렇게 2번으로 바꾼 다음에 여기 오면은 회오리 사격을 깔아둡니다. 그럼 경로의 샘 때문에 이렇게 경로가 차게 되고, 얘가 이제 소환될 때쯤에 회오리 사격 한 번 더 쓰고 저주도 깔고 타고 이제 피뢰침 쏘고 그 2번 번개화살 쏘면은 이제 이렇게 빠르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딜이 굉장히 많이 남아가지고 스펙이 저보다 낮으셔도 원콤 내는 데는 아마 아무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이어서 패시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Ascendancy부터 말씀드리면 관통, 요거를 찍어야지 무기에서 정확도를 올렸을 때 물리피해가 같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치명타로 인해서 정확도를 올릴수록 치확이 같이 올라가는데, 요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 상세 보기 가셔가지고 여기 보면은 아래쪽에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는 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4를 나눈 다음에 이 위쪽에 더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거리가 멀 때는 여기서 4를 나누면 한 20% 되겠죠. 20%를 여기 44에 더해가지고 64%의 치확, 그리고 거리가 가까우면 이제 여기서 4를 나누면 대충 한 45 정도 됩니다. 그럼 이제 45를 여기에 더하면 거리가 가까웠을 때는 이제 2번 세트 기준으로 90%의 치확이 되는 거죠. 1번으로 하게 되면 한 이 정도 나옵니다. 근데 어차피 저희가 이 매복 보조잼을 쓰고 있어가지고 대충 합쳐가지고 50% 넘어가면 치명타 확률에 그렇게 크게 집착 안 하셔도 됩니다. 이어서 주얼 말씀드릴게요. 주얼 중에 이제 가지고 계시면 좋은 게 허무의 선물 물질보다 정신이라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저렴해졌습니다. 1딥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고 요거를 쓰면 폭풍 충전, 자연 그 자체, 한계점 이런 개꿀 노드를 찍을 수 있어가지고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 자리에 어둠의 저항 오래된 다이아몬드 번개 개인으로 넣어주시면 좋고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뭐 번개 개인에 화염, 냉기, 카오스 이것까지 추가로 달려있는 걸 넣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일반 주얼은 사파이어를 추천드리고요. 접두어 쪽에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퍼센트 증가, 이거는 이제 웬만하면 있는 게 좋고 나머지 접두어 자리는 효과 범위 증가 아니면 원소 피해 그렇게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접미는 치확 치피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요게 근데 4옵션으로 구하시려면 되게 비싸고 2옵션이나 3옵션으로 타협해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패시브는 POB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1번, 2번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이 1번이고 초록색이 2번입니다. 그래서 1번에는 좀 이속이랑 공속 그리고 요 동결 축적 이런 거 위주로 좀 찍었고 회피랑 에보체도 좀 찍었고요. 2번은 이제 데미지랑 화살통 보너스, 2번은 다른 화살통을 끼기 때문에 이제 깃화살이랑 화살 장인을 찍어줬습니다. 네, 그렇게 좀 나눠놨습니다. 추가로 좀 설명드릴 부분은 이제 저희가 동결 축적을 꽤 많이 올렸어요. 왜냐하면 동결을 시켜야지 이 원소저항 무시 효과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얼음의 전령도 터트릴 수 있죠. 그래서 동결 축적을 좀 많이 찍었고 이 관통도 효율이 좀 좋아가지고 찍었습니다. 원래 이전 빌드에서는 번개 몰빵 빌드였거든요. 그래서 야생 폭풍이랑 이 폭풍 노출 이런 거를 찍었는데 지금 빌드에서는 막 여기저기서 개인이 좀 나오다 보니까 다른 종류의 피해도 꽤 비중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쪽 거를 빼고 여기 있는 모든 원소 저항 관통 그리고 효과 범위도 올라가는 요거를 좀 찍어줬고 2번 슬롯 한정으로 여기서 관통을 8% 추가로 챙겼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해야지 관통에 노출에 저주 해가지고 번개 저항 75를 다 깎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좀 찍어줬고 2번에서만 찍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이제 영원한 젊음을 찍어가지고 포션 먹으면 에너지 쉴드가 차고요. 이제 카오스 면역 찍었기 때문에 출혈이나 뭐 카오스 데미지 이런 거에는 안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무기가 제일 중요한데 가장 좋은 활은 이제 제 활이 제일 좋아요. 직접 만든 활인데 접두어의 정확도랑 물피증, 물피추 이렇게가 제일 좋고, 이제 타협을 보실 거면 정확도에 번개 플랫, 공원피 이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근데 사실 이제 이런 활을 구하긴 좀 어렵고 접두어는 그냥 정확도만 넣고 나머지는 좀 타협해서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접미어는 이제 화살 2개 추가 발사, 치확 요 정도만 넣고 나머지는 뭐 치피나 공속이나 투사체 레벨 이렇게 셋 중에 하나 넣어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제일 좋은 거는 치피가 제일 좋아요. 그리고 룬은 이소켓이면 개인 올라가는 룬 이번에 새로 나왔거든요.
가격이 되게 저렴하기 때문에 요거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제 데미지가 많이 남으시거나 소켓이 3개시면 화살 1개 추가 발사 룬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비싼 활 안 써도 다 잘 돌아갑니다. 제가 이거 20딥 세팅으로도 해봤기 때문에 너무 막 그렇게 고자본을 투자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새로 나온 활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면, 그게 이제 가성비로 써야 되는데 사실 가성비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라이온 아이 활은 기본적으로 한 발밖에 안 나가서 요 화살 추가 발사 룬을 넣어줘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이거 살 바에 그냥 쌍둥이 자리 활 2개 추가 발사 달린 걸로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요 투구는 우두머리 울부짖음 이소켓의 회피 높은 걸로 구하셔가지고 효과 범위 올라가는 룬 2개 넣어주시면 좋고요. 화살통은 이제 페란두스 요거 한 6 divine 정도 합니다. 이거 쓰시면 좋고, 이제 보스용으로만 다른 거 하나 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얼마 안 해요. 이거 5 divine도 안 합니다. 그리고 데미지가 좀 높으신 분들은 굳이 새로 안 구하셔도 돼요. 이걸로도 원콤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목걸이는 정신력 30 이상, 그리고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퍼센트 증가, 이 두 개는 웬만하면 있는 게 좋고, 남은 한 자리에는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나 정확도 아니면 회피 이런 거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접미어는 모든 능력치가 있으면 좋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능력치가 좀 필요해가지고 헤드헌터 하나로는 모자랍니다. 그래서 목걸이에서 모능이랑 스탯 이런 걸 좀 챙겨주시면 좋고, 반지에서도 접미어에 이제 민첩이나 뭐 지능 이런 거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반지, 장갑 3개 중에 하나에 처치 마나가 있어야지 마나 관리가 좀 편하고요. 반지 접두어 옵션은 번개 플랫만 필수입니다. 나머지는 물리, 냉기, 정확도, 화염 중에 이제 2개 편한 대로 써주시면 되고, 반대쪽 반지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장갑에서도 번개 플랫 필수에 물리, 냉기, 화염, 정확도 4개 중에 2개 넣어주시고, 접미어에는 공속이 있으면 좋습니다. 저는 아쉽게 실패했는데 타락에 성공해가지고 이 소켓이 되면 공격 속도를 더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갑옷은 에너지 보호막 높은 갑옷 구해주시면 되고, 신발은 이속 높으면서 에너지 보호막 높으면서 저항까지 있으면 좋고요. 그리고 헤드헌터 이게 버프된 다음에 고트입니다. 최대한 사용해주시고, 호신부가 해동 호신부랑 은호신부 이거는 필수고요. 호신부 슬롯 3개시면 황금 호신부 써주시면 좋습니다. 여유가 되시면 이제 통가을에 써주시면 또 되게 좋아요. 이게 가격이 많이 착해졌습니다. 원래 몇백 딥 했는데 지금은 한 60, 70딥에 구매할 수가 있어요. 저렴한 것 중에는 이제 영장류랑 올빼미, 근데 올빼미는 좀 비쌉니다. 그렇게 추천드리고, 멧돼지도 써보진 않았지만 멧돼지도 좋아 보입니다. 고양이 이런 거는 워낙에 좋고요. 그리고 플라스크는 회복량 증가에 충전 증가, 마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